자, 오늘 HLB를 볼 텐데요. 지금 HLB가 7월 2일 FDA 미팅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동부 시간으로 7월 2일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 이제 늦어도 7월 3일에서 7월 4일 이제 미팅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미팅에서 과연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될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이 자료 안에 그 내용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것만 다 확인을 하셨다고 하시면 이제 그 기준만 명확하게 세우셔가지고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자료인 만큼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HLB facility 어떤 부분을 좀 보완해야 하고 기간이 얼마나 걸릴 건지 모두 알 수 있는 내용, 그리고 이제 FDA 사전 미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여기 이제 이게 모두 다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저번 주에 큰 하락을 주면서 이제 또 어제 상승부터 오늘의 하락까지 변동성이 참 크죠. 이제 HLB에 대한 모든 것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변동성이 참 크죠. 일단 저번 주에 이렇게 큰 하락을 한번 보여주면서 전환사채 공시도 나와줬었죠. 전환사채 발행한 이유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일단 이렇게 개인을 한번 털어주면서 어제 양봉을 주면서 음봉을 감싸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오늘은 또 이렇게 음봉을 보여줬었는데 어쨌거나 바닥을 이렇게 다져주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이건 예전부터 그랬었는데요. 지금 FDA 미팅을 앞두고 있잖아요. CRL에 대한 그 아무런 보완 수정 내용이 없을 거예요. 사실 지금 HLB도 그렇고 항서제약도 그렇고 어때요? 완벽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이미 예전부터 승인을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세 번이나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보완을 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FDA 측에 제출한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FDA에서는 지금 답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항서제약도 HLB 측으로 뭐라고 했냐면 이제 승인이 되겠다, 완벽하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절차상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다 라고 한 상황이고요. 한 번 더 수정 보완 서류 제출되면 통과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제 CRL 발행 이후에 통과 확률이 무려 92%나 될 수 있다라고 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신약 효능과 안정성까지 보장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통과는요, 이미 확정적이고 이 시장의 가치는 무려 17조 원이죠. 이 17조 원 이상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 바로 이 정도의 흔들림에 여러분의 심리 절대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당시에 뭐 언론에서는 단독 보도를 통해서 HLB 관계자가 항서제약 측으로부터 이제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도 했고요. 또한 엘레바 CMC 전문가들은 완전히 검증이 되었다라고 이제 확신을 했다라고 하죠. 근데 FDA에서는 좀 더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지적을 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CMC, 이 CMC가 누구냐면요. 바로 FDA에서 일했던 사람들이에요. 물론 관점의 차이는 있겠지만 항서제약의 조치 및 대응은 최선이었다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살펴볼 것 두 가지. 첫 번째는 항서의 최종 response가 미완료돼서 5월 17일까지 EIR이 나오지 않아서 이제 CRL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두 번째는 이제 CRL 사유가 항서 부사장이 말한 대로 정말 facility, 자, 이 마이너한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요. 이 두 가지 결론 중에 한 가지의 가능성이라는 거죠. 자, 뭐가 어쨌든 간에 어쨌거나 빠르게 승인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더군다나 지금 FDA 미팅이 진행되기 전에 전환사채가 발행이 됐잖아요. 이거 관련돼서도 되게 말이 많은데 지금 진양곤 회장이 이 전환사채를 미팅 전에 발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바로 신뢰거든요. 이 신뢰감과 자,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자, 특정인으로 지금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전량 뭐가 됐나요? 바로 판매가 됐죠. 그런데 이게 믿음이라는 게 없었다면 몇백억이 넘는 금액을 투자할 수가 없었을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큰 금액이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신뢰가 없는 사람에게 과연 투자를 할 수 있었을까요? 이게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을 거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진양곤 대표라고 하면, 자, 예를 들어서 자, 내가 7월 2일에 중요한 미팅을 앞두고 자금을 조달해야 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 상황에서 사채로, 그러니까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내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죠. 내가 알고 있는 특수관계인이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뭐 긍정이든 부정이든 어쨌거나 7월 2일에 이 방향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이게 뭐라고 하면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을 것이냐. 자, 왜냐면 이게 자금이 얼마냐? 바로 330억이거든요. 근데 이게 상대가 몇 명이냐면 이 330억을 4명이에요. 이 4명을 330억. 자, 4명한테 330억이에요. 7월 2일에 미팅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 날짜에 폭락이 예상된다. 미팅 이후에 폭락이 예상된다라고 하면 내가 진양곤 회장이라고 하면 미팅 이후에 이 폭락이 예상된다라고 하면 어차피 현금을 투자 받아야 된다라는 거니까. 자, 채권자한테 더 좋은 기회에 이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여건을 만들어주겠죠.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팅 이후에 전환사채를 발행할 것이다. 자, 결국에는 발행가액은 최근 1개월 이내에 이 주가가 모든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예요.
자, 폭락하고 주가에 반영이 되면 전환가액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낮아지게 될 거예요. 물론 내 기업에 투입되는 현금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반대로 7월 2일에 주가의 긍정 모멘텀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과연 언제 투자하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7월 2일 그 전에 하라고 하겠죠. 왜냐? 그래야 오른 주가가 반영이 되면서 그 전환가액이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이제 여기서 물론 진양곤 회장의 신뢰성에 대한 문제가 조금 생길 수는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 회장님도 지금 HLB 자금을 확보하면서 FDA 미팅을 최대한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 승인을 또 빠르게 만들어내는 게 본인한테도 어쨌거나 더 좋은 선택이란 말입니다. 이제 7월 2일 미팅 전에 전환사채 발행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이상 뭐 생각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더 중요한 건 뭐냐? 앞에서 한 건 다 필요 없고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이게 중요한 거죠. 일단 지금 이 CRL 사유에 대해서 또 항서제약 facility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비모 inspection에 대한 문제죠. 이게 지금 중국에서 매출이 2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계분기에 당연히 잡히겠죠. HLB가 지금 신청한 FDA 미팅 타입이 뭐예요? 바로 A 미팅이거든요. A 타입이에요. A 타입은 3개월 이내 미팅 일정을 잡는 거죠. 즉 이게 뭐냐? 가장 빠르게 승인 일정을 잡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는 거는 2개월에서 6개월 안으로 이걸 끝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2개월에서 6개월 안으로 이걸 끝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HLB 특성상 마진율이 매출의 85%가 잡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 회계장부가 잡히는 순간 주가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나온 공지사항은 이미 다 보셨을 겁니다. 이미 다 보셨을 건데 앞에서 이제 짚어드렸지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제가 짚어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쭉 보시면 마이너 문제를 지적받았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마이너 문제를 지적받았다고 했는데 충분히 잘 보완을 했고 이 보완사항에 대해서는 FDA는 이 보완사항에 대해서 답변을 안 했다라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긴데요. 지금 FDA에서 지적받은 이 내용을 엘레바 CMC들이 지금 저 항석적 판단과 동일하게 판단을 했다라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문제가 없고 답변도 계속해서 꼼꼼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불안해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변동성이 워낙 크게 나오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거기 휘둘리실 게 아니라 그걸 정말 이용을 해서 타점을 제대로 잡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는 이제 이 시점에서 대응, 자, 대응을 당연히 해야겠죠.
이 대응을 제대로 해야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제가 가장 빠르게 길잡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죠. 이제 요즘 가장 그런 말이 많아요. 이 심리를 이용해서 EIR 보고서 관련해가지고 이런저런 루머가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거에 흔들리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미리 사전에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FDA 미팅에서 나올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야 대응을 할 수 있고 이제 여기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 거고 여기서 또 얼마나 기간은 소요가 될 건지 여러분들이 자, 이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명확하게 또 관점을 세울 수 있어야 될 텐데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사전에 입수했다고 말씀을 드린 이 자료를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거란 말이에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타점을 하나하나 이렇게 다 잡아드렸단 말이죠. 어떤 식으로 잡아드렸냐. 자, 이렇게 전부 다 타점을 제가 다 잡아드렸어요. 자, 5월 21일 종가에 매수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점 잡혔다. 추세전환 시도할 구간이니까 신규 진입 및 추가 매수 진행 가능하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5월 21일입니다. 언제였냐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양봉, 자, 쭉 나왔죠. 여기 만들 때 이 종가에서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미 주가 변동성이 나왔어도 뭡니까? 이게 바로 타점의 힘이라는 겁니다. 어디서 매수를 하느냐의 차이죠. 지금 심리는요, 찌라시 하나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냐? 우리는 이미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이죠. 이미 오르는 거 한번 먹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왜냐? 바로 우리에게 두 번째가 있기 때문이죠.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시야, 두 번째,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모든 것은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저는 그게 다 가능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다라는 거고, 자, 우리는 6월 25일에 이렇게 1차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5월 21일에 자, 매수를 했고요. 6월 25일에 보시는 것처럼 매도를 했어요. 여기에 매수를 했고 이때, 자, 이때죠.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확실하면 그냥 끝까지 들고 가면 되지. 굳이 왜 매도를 했냐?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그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죠. 시장은 계속해서 오르거나 내리거나 한 방향으로 갈 수는 없어요. 시장은 계속 움직이고 우리도 이 움직이는 시장을 따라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매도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또다시 이 움직이는 시장을 따라서 또 한 번 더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응을 못하신 분들은요, 바닥에서 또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혹은 이 윗구간 어디서 매수를 했는데 추가 매수를 못했다. 그러면 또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혹은 신규 매수를 또 지금 하고 싶다. 혹은 내가 또 지금 또 들어가 보고 싶다. 어디까지 끌고 가는지 보고 싶다. 이 관점을 모두 들여다보고 싶다라는 모든 분들은요, 지금 변동성 어마어마하게 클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 파동 있잖아요. 지금 이 움직이는 모든 파동을 이용해서요. 자, 수익을 극대화해야 하는 그런 시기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요, 제가 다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이 타점과 가장 빠른 정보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 바로 사전에 입수한 이 정보들을요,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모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아까 제가 일부분 보여드렸지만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필요한 내용들은 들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정리해가지고 요점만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찾아오도록 할게요. HLB 주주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256-6940으로요, 타점 이렇게 보내주세요. 타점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요, 아까 그 내용 한글로 다 정리해드려서 이렇게 전부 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